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쿡샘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부터 29절을 통해서 한 여자가 어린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현대의학이나 어떤 사람도 어떤 장비나 시설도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을 때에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여기서 기적을 바라면서 우리도 치료받기 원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이 성경 구절을 꼼꼼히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형님도 거의 말기 암 환자입니다. 현대의학으로는 도저히 고칠 수가 없습니다. 현대의학이 고칠 수 있으면 고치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 형님과 또 많은 사람들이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부활을 믿으면 저는 우리 육신의 병 고침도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어떻게 이 여자가 수로보니게 이 여자가 어떻게 치료받았는지 한번, 딸이 치료받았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느님 말씀을 한번 차근차근 이제 마가복음이 요런 그 치료받고 귀신 쫓는 내용이 자세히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Faith of a Gentile woman. Then Jesus left Galilee and went north to the region of Tyre.
Then Jesus left Galilee and went north to the region of Tyre. 이 타이르 지역이 한글로 보면 두로입니다. 두로. 그런데 이게 이제 헬라 성경 보면은 시돈이라는 것도 등장을 하는데요. 자, 요거는 한번 나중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지역이 여러 개 나온다니까 어디 있는지. 아이, 그냥 지금 봅시다요, 그냥. 여기가 이제 보시면, 자, 여기가 지금, 자, 타이러, 티레라고 돼 있죠. 여기가 지금 그 지역이고요. 여기가 갈릴리 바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 여기를 떠나서 북쪽에 있죠. 자, 북쪽으로 이렇게 가셔서 이 타이르 지역에 오셨고요. 그 다음에 성경에 시돈 지역도 등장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 타이르 지역이 이 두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자 봅시다. 이렇게 봤더니 상당히 아름다운 해변 도시입니다. 이렇게 해변이 이게 물색이 흐린 거는 여기가 지금 뭐냐면 아주 얕다는 거죠. 해변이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고요. 이게 보니까 이렇게 마을 도시가 이렇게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근데 그게 크진 않지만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지역을 막 거닐면서 그런 사역하신 장면들이 떠올라집니다. 여기 어느 지역 갔겠죠? 여기도 가보시고 요 지역을 가셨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돈 지역을 볼까요? 시돈. 그래서 아까 똑같이 시돈 지역이 나오는데 여기가 시돈입니다. 시돈 지역인데 요 지역도 보니까 요렇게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크게 지금 아까 타이르보다도 훨씬, 두로보다도 훨씬 더 발달돼 있고 도시가 상당히 크죠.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성들도 있고요. 자, 여기 보니까 이런 그 당시에 이게 유적지들이 이렇게 쫙 있네요. 쫙 있어서 예수님이 거닐었던 그 지역의 사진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성경을 보실 때 꼭 영어 성경을 보시고요. 설교 준비할 때나 성경 가르칠 때 꼭 영어 성경, 한글 성경은 안 돼요. 이제 영어 성경 검색하셔서 구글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이런 많은 정보들, 사진, 지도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걸 뭐 두로 그러면 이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나 심지어 장로님들도 두로 그러면 어느 전설의 어떤 동네인 줄 알아요? 아닙니다. 한국 기독교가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목사님들부터 이런 것들 실제로 보여줘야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자, 하나님 성경 말씀으로 이제 마가복음으로 들어왔습니다.
He didn't want anyone to know which house he was staying in.
자, 그는 예수님이죠. Didn't want anyone to know which house he was staying in. 예수님께서는 원치 않았습니다. 누구든지 알기를. Which house. 근데 which는 관계대명사 아니라 어떤 선택 의문이에요. 어떤 집에 예수님께서 머물고 있는지를.
But he couldn't keep it a secret.
그러나 he couldn't keep it secret. 그러나 그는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을 비밀로. 그러니까 아무도 이게 내가 온 것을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비밀 유지가 안 됩니다. 어떤 집인지. 그 아까 그 사진 봤죠? 어떤 그 타이르 두로의 어떤 지역에 머무르는데 찾아와서 누군가 봅니다.
Right away, a woman who had heard about him came and fell at his feet. Her little girl was possessed by an evil spirit, and
봅니다. Right away, 당장 즉시. 그러니까 비밀로 하라고 했는데 즉시 당장. A woman who had heard about him came and fell at his feet. 즉시 당장 한 여자인데 who 관계대명사 꾸미는 거예요. 들었던 예수님에 관해서 예수님이에요. Came 왔습니다. And fell. Fell은 완전 넘어진 거예요. 벌떡 벌떡 일어나 완전히 넘어진 거예요. 그냥 꼬꾸라진 거예요. At his feet. 그의 발. 얼마나 간절했으면 fell. 이 단어 하나만 봐도 그냥 fell은요 그냥 이렇게 무릎 꿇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 벌써 누워버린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Her little girl. 왜냐하면 그녀의 어린 자녀 딸이 어제 possessed. Possessed는 사로잡히다요. For evil spirit. 근데 왜 이 딸이 아팠냐면 evil spirit, 악한 영이에요. 악한 영. 제가 부연 설명을 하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은 보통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음란한 생각, 이런 악한 영들이 생각으로 들어오거든요. 스쳐 지나가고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걱정하는 마음이 이게 들어왔다가 사라져야 되는데 이것이 possessed, possessed, possessing 완전히 사로잡으면 이제 완전히 그 악한 영의 지배를 당하는 거야. 영의 지배를 받으니까 육체까지도 지배를 받아버려요. 그러면 죽어가는 거죠, 지금. 이런 걸 현대의학이, 지금도 현대의학이 이런 걸 고칠 수가 없어요. 현대의학이 정신병이라는데 이 여자가 지금 그 소녀가 죽어가고 있어요. 어린 딸이.
she begged him to cast out the demon from her daughter.
자, 그녀는 begged him to cast out the demon from her daughter. 그녀는 begged, beg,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Him, 그에게 to cast out. 무슨 말이야? Cast out는 그냥 쫓아내다, 추출하다. The demon. 그래서 이게 뭐냐면 the evil spirit가 즉 demon. 우리가 말한 이제 귀신이라 그 귀신보다는 사탄, 악마 뭐 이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서 우리 영이 들어오는 거 아니 절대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 성경은 정확히 가르쳐 주고서 evil spirit, 악한 영이 곧 demon이에요. From her daughter, 그녀의 딸로부터.
Since she was a Gentile born in Syrian Phoenicia, Jesus
자, 왜냐하면 그녀는 Gentile, 자, 이방인인데 이게 헬라 원문 성경을 보면은 Hellenian, 그래서 헬라 여자, 그리스 여자예요. Born, 근데 태어났어요. Syrian, 그 당시에 시리아 지역의 포니시아 지역인데, 그러면 옛날에는 자기가 태어난 장소에서 거의 살았죠. 그럼 이제 포니시아가 어딘지 한번 자, 지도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 성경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렇게 포니시아를 입력하면 정확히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봤지만 여기가 지금 두로, 타이르 요 지역이고요. 여기가 지금 시돈입니다. 시돈. 그리고 여기가 바로 포니시아입니다. 포니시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은 레바논의 베이루트 지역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요 지역을 한번 현대 사진이지만 이렇게 뭐 베이루트죠. 베이루트, 레바논 아름다운 도시. 해안에서 살았어요. 야, 이게 여기도 더 멋있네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지중해 연안에서 바닷가가 살기 좋으니까 지금 보니까 지금 포니시아가 엄청 더 크네요. 아까 보니까 시돈을 버금가는 그런 아름다운 항구고 발달된 도시라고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태어난, 근데 이게 보니까 한글 성경에는 수로보니게로 되어 있는데 참 마음이 안타까워요. 수로보니게 그러면 이게 뭡니까? 응? 어떤 전설의 이상한 동네인 줄 알아요. 제발 영어 성경 읽기 운동이 불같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한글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수로보니게가 뭐라고요? 어디야? 알아야죠. 알아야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여자가 여기 보면, 자, 보면은 이 엄청 여기죠. 여기서부터 여기 포니시아, 여기서부터 걸어서 왔겠죠. 옛날에 여기 시돈을 지나서 이 지역까지 엄청난 거리를 걸어서 이 여자가 왔습니다. 지금 이 엄마가 왔어요. 이 엄청난 거리를. 그리고 비밀로 하라고, 비밀로 하라고. 여기 타이르, 이 두로 지역이 또 엄청 넓어요. 이 수많은 집 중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비밀로 했는데 찾아서 왔다는 거는 그 간절함과 노력과 땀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엄청나다는 것을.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금 말하자면 죽음을 무릅쓰고, 여러분 보세요. 지금도 여자 혼자 여행하기가 힘들어요. 저런 지역. 그런데 이 먼 길을 여자 혼자서 걸어왔다는 거예요. 며칠, 몇 날, 며칠이 뭐예요? 몇 달 걸려서 이게 온 거예요. 이 거리를 왔어요. 목숨을 걸고 왔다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 사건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 봅시다.
Jesus told her, "First I should feed the children, my own family, the Jews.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First, I should feed the children, my own family, the Jews. 먼저 나는 반드시 먹여야 된다. 나의 자녀들을, my own family, 나의 가족, 즉 Jews, 유대인들을.
It isn't right to take food from the children and throw it to the dogs."
It isn't right to take food from the children and throw it to the dogs. 이것은 옳지 않다. 취하는 것이 그 음식을 그 자녀들로부터 그리고 던져주는 것이 그것을 개들에게. 이야, 정말 심한 이야기야. 목숨을 걸고 여기에 왔는데 그리고 그 앞에 살려달라고 완전히 온 몸을 땅에 대고 부르짖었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녀가 먹을 음식을 개들에게 줄 수 없다. 이런 얘기까지 들은 거예요. 이제 그 다음 상황을 봅시다.
She replied,
That's true, Lord. But even the dogs under the table are allowed to eat the scraps from the children's plates.
이 여자 이제 봅시다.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That's true. 그것이 사실입니다. Lord, 주님. But even the dogs under the table are allowed to eat the scraps from the children's plates. 그러나 심지어 그 개들도 그 테이블 밑에 허락받습니다. Allowed to 먹을 것, scraps. 그 부스러기를 from the children's plate. 그 자녀들의 어린이들의 접시로부터. 그 치욕스러운 상황에서도 그렇게 목숨 걸고 와서 치욕스러운 얘기를 들었는데도 개들도 어린아이들의 그 떨어지는 부스러기 음식을 먹습니다. 라고 속상하지도 않고 삐지지도 않고 절망하지도 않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29절.
"Good answer," he said. "Now go home, for the demon has left your daughter."
이야, 여기서 예수님의 멋있는 대답입니다. Good answer. 자, 멋진 대답이다. She said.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Now go home. The demon has left your daughter. 이제 집에 가라. 왜냐하면 그 사탄이가, 그놈의 새끼가 has left your daughter. 떠났다, 너의 딸에게서. 예수님이 치료해 준 거예요. 예수님이 자, 그 이유를 좀 더 살펴보고요. 30절 갑니다.
And when she arrived home, she found her little girl lying quietly in bed, and the demon was gone.
이제 그 소리를 듣고 이제 사탄이가 악한 영이 떠나갔다는 소리를 듣고 and when she arrived home, 그때 그녀가 도착했을 때 집에 그녀는 알아챘습니다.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어린 딸이 누워있는 것을 조용히 quietly 조용히 in bed 침대에 and the demon was gone. 그 사탄 악한 영이 사라졌습니다. 떠났습니다. 치료를 받았습니다. 저는요 이렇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가 죽어 시체가 썩고 냄새나고 흙이 된 것을 다시 부활시켜서 다시 새로운 육체를 주실 그걸 믿는다면 저는 예수님이 우리의 지금 우리 육체, 병든 육체를 지금 당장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현대의학이 고칠 수 있으면 거기에 고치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이거를 같이 보는 저희들은 이 여자처럼 저희도 치료받기를 간절히 합니다. 우리 수로보니게 여자처럼 우리도 치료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이걸 보십시오. 이게 뭐냐면요. 이거 제가 더 설명을 하면 이런 이야기들을 예수님이 대신해 줬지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병이 걸려서 진짜 죽을 병이 걸렸을 때 나 하나님께 나갈 거야. 나 기도할 거야. 나 예수님이 치료해 주실 거야. 이렇게 할 때 많은 반대와 비아냥, 그 다음에 막 이런 것들이 웃음, 비웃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끝까지 견뎌내고 그 믿음을 가지면 예수님께서 멀리 가지 않더라도 말씀으로 즉시 치료해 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포니시아 여자예요. 이 여자가 왜 치료받았는가 우리가 배웠습니다. 어떻게 배웠어요? 그 먼 지역, 이 먼 지역까지 목숨 걸고 온 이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믿음이에요, 믿음. 예수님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 그 막막한 상황에서 또 이 타이르 지역의 어느 집에, 이 여기 어느 집에 여기 이 많은 집 중에 어디 계시 어떻게 알아? 그러나 오직 믿음이야. 예수님이 만나면 예수님이 치료해 줄 거야. 그 믿음과 또한 예수님을 기대할 때 우리에게 들어오는 모든 비아냥, 비웃음 이것을 극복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능히 치료해 주신 것을 우리가 오늘 보았습니다. 이것을 믿으면 우리에게도 이런 기적이 역사와 signs, wonders, miracles we have to go through 경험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자, 요 말씀을 다시 한번 자, 우리 native speaker의 소리를 들으면서 자, 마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The faith of a Gentile woman. Then Jesus left Galilee and went north to the region of Tyre. He didn't want anyone to know which house he was staying in, but he couldn't keep it a secret. Right away, a woman who had heard about him came and fell at his feet. Her little girl was possessed by an evil spirit, and she begged him to cast out the demon from her daughter. Since she was a Gentile born in Syrian Phoenicia, Jesus told her, "First I should feed the children, my own family, the Jews. It isn't right to take food from the children and throw it to the dogs." She replied,
That's true, Lord. But even the dogs under the table are allowed to eat the scraps from the children's plates.
"Good answer," he said. "Now go home, for the demon has left your daughter." And when she arrived home, she found her little girl lying quietly in bed, and the demon was gone.
자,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적 같은 일을 지금도 이 21세기 지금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간절히 소망하면 예수님께서 반드시 치유해 줄 줄 믿습니다. 저는 다음 기적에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